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아, 우리 집의 봄날 저희 울타리를 제가 손수 한 오 센티미터 꺾어지를 해서 이렇게 몇 년 동안을 키웠습니다. 저희 계단에 이렇게 쏟아지듯이 터널을 완전히 만들어 버렸습니다. 계단 터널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물론 개나리 가는 곳마다 많지만 이거는 제가 그 애기부터 심어가지고 갖고 왔기 때문에 유난히도 이렇게 사랑하고, 정말 사람들은 지저분하다고 안 자른다고 계속 우체부 아저씨가 여름날에 저희 집 입구를 찾지를 못해요. 이렇게 다 우거져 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서요. 이 전체가 개나리가, 개나리꽃도 엄청 이렇게 소복하게 핍니다. 아, 새들도 정말 좋아하죠. 이 전체가 지금 개나리 이렇게 무성해졌습니다. 이따 빛이 좋을 때 지금 아침 햇살이 좌측에만 지금 떠올랐습니다. 여기까지 우선 찍고 있다가 해가 뜰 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